완전 꽃이 만발이네, 만발. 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오늘 한낮이 어마어마하게 더웠습니다. 제가 겪은 것 중에서 최고 오늘이 더웠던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그리고 금방 물을 뒤집어 쓰고 그렇게 올라왔는데 다시 또 땀범벅이고요. 시간은 지금 5시가 일부러 굉장히 늦은 시간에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네. 땀과 함께하는, 네, 피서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휴가철이라서, 네, 놀러 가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저는 무섭습니다. 밖으로 나가는 게 그냥 방콕하는 게 오히려 더 훨씬 느낌적으로 시원하게 보내는 것 같고요. 어디 외부로 나갔다 하면 더운 듯해요. 그리고 요럴 때일수록 오히려 더 마음을 좀 차분하게 가라앉히면서 책을 좀 봅니다. 간만에, 네, 책, 네, 독서와 함께 아주 더운 여름을 보내고 있는, 네, <laughs> 미미인데요. 항상 건강에 또 유의해야 되고, 그리고 또 강한 정신력도 필요한 시기가 지금 이 시기인가 싶습니다. 아니, 이게 화면에 비춰보니까 아니 왜 이렇게 다 초록초록한 거예요. 이게 정글이 따로 없습니다. 최근 들어서 더 정글인 것 같아요. 너무, 네, 적나라하게 초록이라서 여기가 다육이 키우는 데인지 아니면 그냥, 네, 풀떼기 정글인지 모를 정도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정말로 너무 덥기 때문에 이 차광을 옥상에는 하지 않으면요, 요 아이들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부산은 바람이라도 이렇게 불어주니까 모처럼 또 여름이라고 해도 덥지만은 그 더운 와중에 조금은, 네, 건강한 여름을 보낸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건강하니까 또 다육이는 또 초록초록 할 수밖에 없고, 암튼, 네, 그렇습니다. 오전에 제가 잠깐 올라와서 바닥에 물 다 뿌려주고 갔는데요. 그 오전에 뿌린 거는 다 말랐고, 지금 이 시간, 늦은 시간에 올라와서 바닥에 물을 뿌렸는데요. 부분적으로만 뿌렸어요. 물을 살짝이, 네, 털어놓고, 네, 그대로 있었더니 요쪽만 요렇게 젖은 것 같습니다. 아유, 네. 이리 가나 저리 가나 일단, 아, 네, 물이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물. 땀을 많이 흘리게 되니까 시원한 음료, 뭐 탄산수, 일단 또 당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음료수를 마시는 게 지금 여름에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단 성분이 들어간 음료를 지금 벌컥벌컥, 네, 벌컥벌컥, 발음도 잘 안 되죠. 마시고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제 제가 요 아이 선인장 꽃이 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좀 늦게 올라왔는지 아니면 보는 그 찰나를 놓쳤는지 꽃이 이렇게 살짝 오므려 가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가 그늘이다 보니까 장시간 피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도 한 이틀 만인가 바로 졌습니다. 그래서 꽃을 한번 이렇게 보고 가고요.
오늘은 오전에 올라와 가지고 사실은 조금 걱정이 되어서, 와, 네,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안개 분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도 분무기에 물을 전체적으로 공기 위주로 계속 뿌렸어요. 안개 분사를 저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그 더위를 또 낮추기도 하고 바닥에 물을 뿌려서 온도를 낮추기도 하고 그렇게 했더니 요 시간에 올라오니까 그래도 네, 약간은 바람이 부니까 그늘이 지면 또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서큘레이터 이렇게 3단으로 계속 돌아가고 있고요. 저 아이는 지금 계속 365일 하면 안 되죠. 1년이니까. 네, 그건 아니고, 네, 24시간 계속 돌아갑니다. 24시간 계속 3단으로 해서 돌려가고 있고, 그랬더니 또 마음이 조금 놓이기도 해요. 다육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 아이들이 건강하면 저도 마음이 좋고, 또 다육이가 많이 아프면 저도 마음이, 네, 잠깐 찰나지만 안 좋으니까 서큘레이터 돌아간다라는 게 엄청 마음이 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차광막이 이렇게 한 줄로 다 쭉 이어져 있죠. 저쪽 편으로. 그래서 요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요 위에만 하우스라고 할게요. 요 위쪽에만 차광막을 해서, 그리고 또 이게 내 펜스망이랑 딱 붙여서 했기 때문에 마음이 좀 불안불안했는데요. 아무튼 요번에는 다 띄우고 일직선으로 저 해가 떠오르는 저쪽까지도 차광이 뭐 90%까지는 아니죠. 저게 50% 내지 그 정도 될 건데, 저게 있어서 그래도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마음이 한결, 네, 편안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사실은 요 녀석, <laughs> 근데 요 달리아 물 주면서 물이 조금씩 남을 때마다 이 백운무 물을 좀 줬어요. 사실은. 또 물 얘기하네요. 그죠? 아니, 암튼, 네. 그랬더니 요 아이가 <laughs> 지금 쑥쑥 성장세가, 네, 그 자구도 많이 나오고 예전에 비해서 조금은 더 풍성해지 가고 있습니다. 네. 이 여름에 또 풍성하게 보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라수연이에요. 보라수연이 요 한쪽이 조금 부드러운 쪽은 그 자구가 막 자라기 시작해갖고 여리여리한 그런 부분 쪽에는요, 요게 커팅이 되었어요. 커팅되고 나머지 부분들은 물 반응 나오고 짱짱하게 색감은 빠졌지만 보라수연이란 아이입니다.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성장을 많이 했어요. 얼굴도 좀 큼닥하게 키우고, 이 화분 전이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네, 요 아이 부용이죠. 부용이 늦가기 그 꽃대를 물더니 다 피기도 전에 요렇게 하엽이 지네요. 네, 마르기 시작합니다. 여기도 그렇고 부용, 네, 최근에 들어서 많이 안 봤는데요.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많이 컸더라고요. 이 아이는 초록초록하고 벨벳 느낌의 그런, 네, 솜털이 있어서 여름에 보면 좀 많이 더워 보이는데요. 이 아이가 또 뜻밖으로 하형종이라고 하네요. 뭐 그런 요즘에는 그런 구분을 잘 안 하지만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더위에 엄청 약해요. 그래서 무너지기도 합니다. 양쪽에 골드로즈란 아이와 까나리안 금을 양쪽에 놔둬서 이렇게 햇빛 차단을 좀 시켜줬더니 은근히, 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무조건, 네, 차광이 우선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드로즈 오랜만에 볼게요. 얼굴이 많이 커졌습니다. 원래도 큰 사이즈 있는데 또 제가 또 조금 조금씩이라도 물을 계속 주니까 요렇게, 네, <laughs> 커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아, 웬일이야. 결국 이게 무너지네. 온돌라타가 뒤쪽으로 햇빛이 좀 강했잖아요. 잠깐 내려볼게요. 네, 한 며칠 또 잠잠하더니 요 뒤쪽이에요. 요 뒤쪽이 잎장을 이렇게 우수우수 떨굽니다. 요 아이도 물을 좋아하지만은 굉장히 그 강한 햇살이라든지 고온에 좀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 아이 살펴볼게요. 어디까지가 문제가 있는지. 요 아이도 마디마디가 그 염자하고 비슷해요. 어머, 이거 한쪽이 다 이렇게 무너졌구나. 여기도 그렇네. 이쪽은 괜찮은가 모르겠네. 이게 만져보고 막 그 목대가 말랑말랑하면, 아, 이게 또 이 한쪽이 다 무너지는구나. 너무 안타깝네요. 여기도 한번 뭐 이렇게 문제가 있으니까 이 목대가 이렇게 부러집니다. 야, 이게 이렇게 많이 썩었구나. 여기 약간 무너지기 시작할 때 제가 생각을 했었어야 되나요? 아, 진짜. 완전 통째로 다 이게 무너졌구나. 한쪽만 갔는 줄 알고 제가 이렇게 살릴 수 있을 것이다 생각했는데, 아, 여기도 다 무너졌네. 아, 속상하다 진짜. 요거는 괜찮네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요 부분이, 아, 이게 절반 정도만이라도 살리면 괜찮을 텐데. 여기 약간 떨구네요. 떨고도 좀 괜찮은 쪽은 괜찮은데, 아, 이거 뽑아야 되나요? 아, 야, 이게 절반이 이렇게 됐는데 요게 불안합니다. 칼을 들고 와 봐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지금 제가 카트칼로, 요거는 소독을 한 칼입니다. 날렵한 게 없어서 카트칼로 이렇게 잘라 봤더니 요 부분이 완전 다 이렇게 갔습니다. 아, 이 아이가 여기도 지금 이렇게 약간, 네, 균 감염 침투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까지 해도, 와, 왜 제가 더 놀랬냐면은 사실 이렇게 볼 때 이쪽 부분이 한 부분이 우수수 떨궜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균 감염, 목대 생각을 안 하고요. 너무 햇살이 강하니까 아, 이게 못 견뎌서 떨구는구나 그 생각을 하고 사실은 안 봤는데요. 봤다 한들 사실 또 뽑아야 되니까 여름에는 어쩔 수가 없죠. 근데 이제 여기 요 부분이 절반 정도가 다 요렇게 갔는데요. 요 부분까지도 지금 균 감염이 있으니까 일단 요건 뽑아야 됩니다. 뽑고, 네, 요렇게 무성하게 잎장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고 오히려 예전에 키웠을 때보다 더 훨씬 많이 잎장이 많았는데요. 이런 잎장이 많은 상황에서 다시 야, 이렇게 균 감염이 됐다라는 게 저는 너무 이해가 안 갑니다. 왜 다육이는 죽어갈 때 가장 예쁜 색감을 내고, 그리고 또 다육이는 상태가 안 좋을 때 가장 많은 잎장수를 내고, 약간 묘한 게 있죠. 아이러니하게도. 일단은 이거 파서, 네, 요거 뽑아서, 네, 커팅을 해 버려야 되겠습니다. 네, 제가 혹시나 부분적으로 작은 미니미니한 분에 심어주려고 살릴 수 있는 부분을 살폈더니 요 아이들이 다 이 한 층에 여기는 괜찮았다가 위쪽으로 또 올라가니까 이쪽 부분이 네, 또 이상하기도 하고 균 감염이 중간중간에 다 이렇게 드문드문하게 나 있네요. 여기는 또 심지어는 이렇게 구멍까지 나 있습니다. 그래서 와, 제가 볼 때는 살릴 수 있는 사이즈가 아주 작거나, 아유, 네. 이렇게 세상에 울창한데 어쩜 병이 왔을까요? 제가 생각해도 좀 이해가 안 가고 약간은 진짜 아이러니한데요. 이거는 목대, 뿌리 다 문제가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하나 날라갔네. 아, 진짜. 아, 요 부분은 또 괜찮은데요. 아, 이걸 또 모아서 심어줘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아무튼 괜찮은 부분까지 하고 요거는 버려야 되고, 지금 아, 마음이 처참하네요. 이게 몇 년 키운 온돌라타인데 항상 저기서 온돌라타 온돌라타 하고 그랬던 아이인데, 아, 이게 또 무너지니까 오늘 하루가 <laughs> 마무리가 또 이렇게, 네, 온돌라타가, 네, 장렬히, 네, 가는 쪽으로. 야, 이 아이 목대나 이런 걸 보니까 요즘 그 시대 날씨를 말해주는 것 같아요. 한쪽 부분이 물러서 이렇게 쭉 가는 게 아니라 군데군데 전부 다 요쪽도 조금 저쪽도 조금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네, 균이, 네, 침투한 것 같습니다. 아우, 와, 쪽 잠시만이라도 어찔하죠. 다육이가 네, 순간적으로 <laughs> 갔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아이들이 항상 이렇게 가니까 네, 이게 저절로 저도 모르게 속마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저쪽에 장미가 있던 요 이름 뭐죠? 요 아이가 발디도 생각 안 나. 지금 순간적으로 당황했어요. 지금 발디를 요쪽으로 옮겨놔야 될 것 같아요. 이 스트레스를 최대한 없애야 됩니다. 네, 보내는 아이는 어쩔 수 없이 쿨하게 보내야 되고, 아, 네. 여기 발디를 일단 네, 올려놔서 빈자리를 메꿨습니다. 제가 드문드문 있는 조기도 일단 저기 엘비안토라든지 캐비어, 네, 줄라이나 요런 아이들은 메꿨어요. 일단 이제 오후 시간이 되면 근데 암튼 네, 발디도 요렇게 메꿔놨습니다. 화분이 좀 적어서 밑에 받쳐가지고 요렇게 올려놨는데, 요 아이는 워낙 네, 그 순둥순둥한 아이잖아요. 요 자리에 있어도 괜찮겠죠. 발디는 또 올드한 다육이다 보니까 생명력도 강하고 굉장히 네, 이게 강한 아이라서 괜찮습니다. 패치 핑크나 막 그런 아이 비슷하게 용월 이런 그런 아이들처럼 고스티. 근데 여기 놔두고요. 온돌라타는 제가 키워봐도 여름에 잘 가요. 이 처참한데 잘 가더라고요, 사실은. 요 보세요. 너무 심하다 진짜. 요게 살릴 수 있는 아이인데 요거를 또 말려서 조금 네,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마르지 않으면 요 아이가 또 균 감염이 또 돼요. 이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그래서 네, 좀 1층으로 잘 말려서 모아서 또 심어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우, 네, 뭔가 모르게 마음이 한쪽이 이렇게 틈이 쭉 벌어지는 것 같아요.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가 가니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뽑아버려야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목대가 굵고 멋진 아이인데 세상에. 아, 이렇게 다육이는 갈 때가 되면 아무리 묵은둥이라도 한순간에 이렇게 훅 가버리기 때문에 뭔가 모르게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마음 한쪽이. 아우, 이상합니다. 와, 이 흑사금 잘 지키라고 네, 저 윗동네 사는 언니분이 전화가 왔던데 <laughs> 이 아이는 잘 버텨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 암튼 아, 전부 다 초록초록한 한 와중에 아이들은 다 약해져 가고 그래도 작년에 비하면 제가 물을 좀 많이 줬기 때문에 아이들이 초록하지만 건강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또 이게 약한 아이들, 온돌라타하고 이런 아이들 순식간에 한꺼번에 가는 일이 네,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유, 아무튼 오늘은 요렇게 방송 네, 소식 전하고 네, 마치도록 해야 될까 봐요. 네, <laughs> 잠깐만 네, 마음이 조금 그렇지만은 금방 돌아갑니다. 다시 언제 그랬냐는 뜻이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